대단하네. 대단해. 대단하다. 식당의 의미를 떠나서 사람이 대단한 것 같아. 열심히 한다는 게. 존경스럽다.
됩니다.
별명이 남미시라고 들었는데.
나는 미역이.
제 또래 사장님 열정과 추진력 만렙! 음식에 뭘 타신 건지 아니면 눈으로 뭔가 최면을 거신 것인지 밥 먹고 눈 마주치고 대화를 좀 나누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현타. 나 이렇게 살아도 되나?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드는 신비한 능력이 있는 열심히 제대로 살라는 동기부여를 제공해주시는 사장님이 계신 이곳 남해에서 생산되는 것들로 한상 푸짐히 차려 올려! 요즘 남해는 이렇구나. 그야말로 남해 자체를 정성껏 담아낸 발해. 응? 발해?
옛날에 남해 어머님들은 생계를 다 책임져야 되는 무거운 짐을 다 지고 있었어요. 물때 맞춰서 시장에 나가서 팔고 내 식구들을 위해서 식재료를 상에 올렸던 그 길을 어머니들 발해를 한다고 해서 살아오신 가난의 삶을 발해길이라고. 새밤은 중간중간 쉼을 뜻하기도 하거든요. 삶의 발해길을 다 걷고 있잖아요. 그 발해길에서 중간중간 잠시 틈을 내서 가족끼리 다 이런 쉬어가는 밥을 드시게 하고 싶어서 발해새밥이라고.
발해새밥과 우르기 호이로 남해의 시그니처 멸치회 무침, 멸치 쌈밥! 이들의 아성에 제대로 도전장을 내민 화끈한 사장님의 손맛을 제대로 느끼실 수 있는 곳 남해 몽돌집 1995. 장담하건대 곧 남해 1등 맛집이 될 것입니다.
이 정도면 남해 1등 맛집 되겠다. 그지? 너무 맛있는데?
칭찬이 침이 마르는 거요. 한번 가보래. 그렇게 맛있게 먹어본 적은 처음이래.
사장님이 음식 솜씨가 좋으시다.
저희는 지금 남해 몽돌집을 향해 가는 길입니다. 여러분들의 맛집 리스트 설정에 허니림을 참고하는 분들이시라면 지금쯤 응? 어? 음? 하실 수 있습니다. 남해 몽돌집 1995. 약 10개월 전 올려드린 독일마을 5분 거리 맛집, 약 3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몽돌 횟집이 이렇게 이렇게 남해 몽돌집 1995라는 이름으로 재탄생되었습니다. 멋진 남해 바다뷰, 이번에 통창으로 바뀌어서 바다뷰가 제대로 살았습니다. 남해 바다 멋지죠? 남해 몽돌집 1995는 새롭게 탄생된 집답게, 그리고 오래된 업장의 노하우를 가진 집답게 깔끔한 내부 인테리어, 내공 깊은 음식들이 가득합니다.
사장님 접시도 너무 고급스러운데요?
네, 2천까지 다녀왔습니다. 직접 하나하나 만져보고 하나하나 다 골랐습니다. 신경을 좀 많이 썼습니다. <laughs>
상호처럼 메뉴도 완전 바뀌었는데요. 지난번 몽돌 횟집일 때 자연산 모둠회와 멸치 쌈밥 그리고 멸치 회무침이 주력 메뉴였죠. 1995년에 시작된 몽돌 횟집이 약 30년간 남해 하면 알만한 메뉴들을 쭉 계승해왔다면 새롭게 rebranding된 남해 몽돌집 1995는 앞으로의 남해 외식 관광 사업이 가야 할 지향점을 제시합니다.
갑자기 이렇게 변화를 시도하게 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남해는 항상 멸치, 갈치 이런 것만 있다 보니까 오시면은 자연스럽게 멸치, 갈치를 접하게 되시는데 그게 지역색이라 볼 수도 있지만 제 지역에 나는 제철에 나는 이거를 한 상에 담아서 다양하게 맛보실 수 있는, 제가 그래서 12계절이라 한 게 대한민국 4계절이잖아요. 4계절 12계절이라는 게 그때그때 매달 매달 식재료가 다른 거, 매일매일이 다른 거, 오늘 어떤 게 나올까 좀 기다려지는 거, 그래서 12계절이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저는 항상 그런 상차림을 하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가족끼리 와서 아이들과 어르신들과 같이 먹을 수 있는, 가족이 둘러앉아서 한 끼의 수고를 덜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밥상이 하고 싶었어요.
한마디로 남해에서 나고 자라는 제철 식재료들로 만들어내는 가족 식사 공간. 그것이 남해 몽돌집 1995의 컨셉인 것인데요. 그래서 탄생된 것이 바로 발해샛밥과 우레기 구이입니다. 발해샛밥. 고급스러운 유기쟁반에 새빨간 양념 옷을 입은 이 요리. 발해샛밥 정식의 메인 요리인데요. 우레기 조림. 우레기 생소한 분들 많으시죠? 우레기, 우럭. 메인 식재료로 우럭이라.
남해 사람들은 우럭을 할머니 이름부터 우리기 우리기 이랬는데 강원도에 가면 우렉이라고 표현.
그런데 제 또래 엄마들은 아시죠? 뻑가충, 버스카드 충전! <laughs> 뭐 이런 시조새급 줄임말 유행이 시작할 때쯤 엄마 군단들도 이 시류를 타고 윰차, 유모차, 우레기, 울애기. 그래서 저는 처음에 우레기? 울애기 느낌인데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되게 재밌는 게 바래끼리 엄마들의 바람이 흰 쌀밥에다 생선살 두툼한 간장 올려서 우리 새끼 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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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우리 애기 건강해라. 남해 엄마들이 진짜 자식들 다 공부시켜서 객지로 다 보냈는데 그 자식들이 한 번 오면 바지락부터 해서 다 싸서 보냈듯이 그런 엄마들, 그러니까 남해는 그런 억척스러움이 약간 고집같이 자리 잡아 있거든요. 우럭은 조금만 수온이 변하거나 먹이가 변해도 입을 벌리질 않아요. 그래서 되게 고집이 세다 해서 그런 남해 어머님들의 고집스러운 마음, 한번 담으면 입을 벌리지 않는 그런 굳은 심지를 좀 잘 풀어내고 싶었어요.
통통한 가리비, 새우, 그리고 함께 졸여진 시래기와 무. 아, 가리비 진짜 크고 실하죠. 이것만 따로 파셨으면 좋겠더라고요. 해산물이 주는 단백질의 매력은 한 번 빠지면 그것으로 끝 같습니다.
너무 맛있는데? 야들야들 촉촉한 것 좀 봐.
무조림은 정말 잘 안 먹는데 이건 요물입니다.
무는 한 입에. 오, 맛있어. 무 되게 부드럽다. 무 먹어봐.
정말 부드러웠어요. 아, 정말 메뉴 정하기도 힘들고 만들기도 힘들고.
아, 맨날 이런 밥상 받아봤으면 좋겠다.
네, 떠나세요. 남해 몽돌집 1995로. <laughs> 우레기 구이, 우럭 구이.
아,
우레기 살점이 통통해요. 양념장을 주긴 하셨는데 그냥 꽉 차는 식감 속 단백미를 즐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살 봐라. 이거는 회로 먹어도 맛있겠다. 우럭이 한 입에 들어왔어. 너무 맛있어. 장 안 찍어도 맛있겠다. 애를 줘야 되는데 내가 다 먹고 있다.
어마어마하게 담았어.
맛있지?
이거 하나만 애들 먹이고 가도 오늘 외식은 성공이라 생각이 듭니다. 우레기 우레기 먹고 많이 크세요. 게다가 이 집 밥, 톱밥을 주시거든요. 하, 바다 내음 나는 톱밥, 생선과 잘 어울려요. 뭔가 끝까지 긴장을 놓지 않고 준비한 한상이란 느낌이 가득 들어요. 좋아요.
근데 너 이거 간식 이따 먹으라 그랬잖아.
맛있어 보이니까.
남해 몽돌집 1995 음식은 기본 찬부터 메인 요리까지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우레기 조림과 구이가 없어도 훌륭한 정식 한상을 받은 것 같거든요.
대박 맛있어요.
대박 맛있어요?
<laughs> 대박 맛있는 상차림 메인 보았으니 사이드 볼까요? 갑시다. 간장 돼지 불고기, 갓볶은 잡채, 오늘 조합한 호래기, 그리고 전복장 and 새우장. 어우, 새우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바로 손을 뻗었어요. 탱글합니다. 전복장도 바로 달렸죠. 오늘 정말 호강하네요. 좋아요.
아따, 고기를 다 먹었네.
첫째가 고기를 다 먹었어요.
고기만 어때요?
좋겠다. <laughs> 한 점 남았길래 얼른 먹었는데 세상에 살코기 부분 자체가 정말 부드러웠습니다.
부드러워.
제가 마무리했습니다.
왜 노란색이야?
물이 왜 노란색이냐고? 사장님, 이거 무슨 물이에요?
잡채도 그냥 나오지 않아요. 갓 볶아서 딱 내어주십니다. 고사리, 버섯, 지단, 실고추 맛과 비주얼 모두 잡았습니다. 따끈해요. 테이블 주문마다 볶아서 내어주시는 거 정성이에요. 그렇죠? 신선한 호래기!
호래기 너무 부드럽고.
오, 이거 정말 부드러웠어요. 아, 다 부드러워요.
이거 혹시 이런 거는 바뀌죠?
매일매일 뱃머리에 제일 싱싱한 것만 가지고 오니까.
가게 앞 드넓은 바다, 그냥 풍경이 아니었나 봅니다. 매일 아침 조업을 마친 배가 가게 바로 앞 이곳으로 들어오면 우리 사장님께서는 매와 같은 눈썰미로 싱싱한 것들을 개태오시죠. 멸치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멸치회요. 이거 주문한 건 아니고요. 이렇게 영수증 리뷰 이벤트를 통해 맛보기 한 접시 서비스로 받았습니다.
멸치회 같은 경우도 지금 한참 멸치철이니까 어장에서 오면 머리 떼고 내장 빼고 그리고 조금 기다려야 돼. 멸치는 살이 땅땅하면 뼈하고 분리가 안 돼. 그래서 한 1시간 정도 냉장고 숙성을 잡아놨다가 살만 발라내고, 요거는 그날 있으면 판매를 하고 멸치가 안 나면 판매를 안 하고 있어요. 항상 식재료 유통 과정은 가장 가까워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본연의 가장 근접한 맛을 느끼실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날 식재료가 안 좋으면 아예 판매를 안 하고 있어요.
건강해지고.
그래서 돈을 못 버나. <laughs> 많이들 먹어. 나는 돈을 못 버네. <laughs>
예쁜 개업 축하꽃들 사이에 이렇게 예쁜 이벤트를 해주시니 감사할 따름이죠. 대게 세일, 이 집도 진주 대표 대게 전문점이죠. 아, 여기 정말 맛있게 쪄주시거든요. 예전에 먹었던 박달대게 진짜 맛있었어요. 진주에서 대게는 대게 세일입니다. 여러분. <laughs> 이벤트를 하지 않더라도 멸치회는 꼭 드셔보시는 것을 권하는 이유가 남해 하면 멸치! 이렇게 훌륭한 남해 진미에 남해의 맛 한 자락을 더하기 때문입니다.
이쯤 되면 끝 하실 수 있겠으나 아니요. 이 집은 찬들도 남해 보물섬 그리고 발해 샛밥과 그 결을 같이 하는 훌륭한 스토리텔링이 되는 곳입니다. 갓김치, 마늘종, 죽순볶음, 궁채 들깨무침, 가지볶음, 열무김치, 시금치무침, 상추가 있었는데요.
아이고 잘하네.
직접 만든 갓김치 달큼하고요. 마늘종 정말 연하고 부드러웠어요. 아린맛 없고요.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죽순 향이 어우 잘 살고요. 궁채와 들깨 조합, 열무김치, 시금치무침, 쌈을 위한 상추, 말해 무엇하겠어요. 그런데 가지, 이 가지.
아, 가지 진짜 맛있다. 새콤할 거라 생각도 못했는데.
잘라서 볶기만 하면 돼요.
식초 같은 것도 들어갔어요.
식초는 넣진 않아요.
헉, 새콤하던데.
햇양파가 있어요. 달면서 약간 알싸한 맛이 좀 많이 익히지 않으니까 거기서 나오는 것 같아요.
자연 그대로의 산미 정말 맛있더라고요. 반했어요. 사장님 스타일 보셔서 아시겠지만 당연히 찬들은 모두 직접 만드신 것들인데요. 갓김치까지도요.
원산지 표기법이 있지만 저희는 원산지가 저희가 직접 기른 땅이 있거든요. 밭도 직접 기르고 열무도 직접 기르고 상추, 마늘 이런 거 저희가 다 식재료를 다 키우고 있어요. 그리고 지역의 할머님들이 아침에 딱 문 앞에 뭐 고마워서 갖다 놨다 갖다 마늘, 죽순, 마늘 좀 다 가져다 주시거든요. 고마우신 마음들을 다 잘 담아서 반찬을 하나하나 다 올리는 거예요. 이제 약 안 쓰고 우리가 직접 키운 식재료를 올리는 게 가장 남해다운 것 같아요.
쌈과 젓갈, 장아찌도 준비되어 있고 구근 조갯살 듬뿍 진한 미역국이 있습니다.
아우, 맛있다.
미역국 엄마 맛있다, 미역국.
미역국 맛있지? 미역국 맛있지? 자, 이거 비벼볼 사람.
아이들을 위한 멸치 듬뿍 간장밥도 주문했는데요. 평소에 멸치를 잘 안 먹는 첫째도 이날은 좀 먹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냉큼 멸치와 <laughs> 액젓을 집어왔습니다. 이 정간의 멸치 액젓, 여기 사장님의 가업이시죠? 이 멸치 액젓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 몽돌 횟집 영상을 참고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집의 모든 메뉴를 다 맛보았고
엄마 단술입니다. 발의 샛밥, 발의 단술.
이렇게 단술까지 마시며 싹 비었죠. 잘 먹었죠. 너무 맛있었어요. 양손에 액젓과 멸치 그리고 부른 배를 한껏 느끼며 식당을 나서면서 느낀 점은 남해에 와서 남해를 맛보고 남해를 가져가는구나, 그것이었는데요. 다음에 어른들 모시고 꼭 다시 오자고 기약하며 가게를 나섰습니다. 남해 우락을 중심으로 남해에서 나고 자란 식재료들을 12계절 365일 마음껏 활용해가며 항상 맛있게 차려주시는 이곳 남해 몽돌집 1995가 멸치와 갈치 메뉴가 전반적으로 우세한 이곳 남해를 제대로 흔들어 놓겠구나 강력한 확신이 들었는데요. 제 예견이 맞을까요? 열정 파워 만렙! 그런데 본인은 잘 모르시는 것 같지만 제 눈엔 보이더라고요. 앞으로 더 고달파지실 겁니다. <laughs> 무슨 말이냐면 진짜 남해를 제대로 풀어내기 시작하셨으니 남해의 식문화에 대한 무거운 책임감이 양 어깨에 턱 앉지 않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곳에서 음식을 먹을 때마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남해가 품고 있는 모든 것들, 자연, 사람, 그리고 그 속에 오고 가는 정, 이 모든 것들에 대한 리스펙하는 마음이 솟아오르는 것이 느껴지더라고요. 남해 1등 맛집을 향해 오늘도 내일도 고군분투 건승하시길 바랍니다. 그 마음 담아 무려 9행시 <laughs> 준비했습니다. 갑니다.
고!
남,
남해 독일마을 바로 밑에 해맑은 미소를 짓게 만드는 몽돌바다 해변가에 돌멩이 속 보석 같은 집이 있지.
해, 몽, 돌, 집, 1,
1995년부터 장사했으니 말 안 해도 느낌 알지?
9,
구구절절 말 안 해도 알잖아 이젠.
9,
구성이 좋아 온가족 출동해도 다같이 오 하는 감탄사로, 오 하는 <laughs> 말하면 안 돼.
5.
오 하는 감탄사 절로 나올 거야. 남해 맛집 남해몽돌집 1995.
띠가
잘했어.